이 차의 가격은 무려 이백만 파운드입니다. 한화로 환산하면 삼십억 원에 달하는데요. 전 세계에서 딱 열여덟 명에게만 사전 예약을 받았고 지금 아태 지역에는 이 차가 유일한 실물입니다. 이 차의 이름은 바로 벤틀리 바투르고요. 지금부터 이 차의 의미와 아름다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바투르의 얼굴에는 벤틀리가 어떻게 전통을 잇고 혁신하는지 그대로 고스란히 드러나 있습니다. 일단 전통의 동그라미를 버리고 이렇게 날렵한 모양의 헤드램프를 택했습니다. 이 헤드램프의 모양을 잘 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날렵한 것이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winged B에 있는 깃털 하나를 형상화한 것 같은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에 보면 라디에이터 그릴은 벤틀리가 아주 오랫동안 첫 번째 자동차를 만들었을 때부터 지켜왔던 그 격자무늬 그릴이 있죠. 하지만 이 아래쪽에는 약간 붉은색 디테일을 넣어서 더 역동적이고 강렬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자, 이 옆모습이야말로 아주 섹시한 그란투리스모인 벤틀리 바투르의 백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전체적인 포지션을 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벤틀리의 디자인을 총괄하고 있는 안드레아스 민트는 이 포지션을 두고 쉬고 있는 맹수의 자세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어, 실제로 보시면 아랫부분이 되게 도톰하고 데이라이트 오프닝 부분이 얇게 빠져 있고요. 그리고 이 뒷부분, 뒷펜더 부분이 마치 앉아있는 맹수의 허벅지 근육을 표현하는 것처럼 아주 도톰하고 강렬한 그런 비주얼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는 앞유리 끝에서부터 라디에이터 그릴까지 내려오는 이 라인을 잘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벤틀리는 이걸 endless bonnet이라고 부르는데요. 운전석에 앉아서 이것을 보면 거의 앞부분이 수평선과 닿아 있는 것 같은 느낌을 줄 정도로 유려하게 아래쪽으로 떨어지는 그런 느낌을 가질 수 있거든요. 되게 아름다운 view를 여기서 체험을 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라디에이터 그릴의 모양을 좀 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일단 이 body color 부분은 거의 수직에 가깝게 아주 당당한 자세로 뚝 떨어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 라디에이터 그릴 부분은 윗부분이 더 많이 나와 있고 아랫부분은 안쪽으로 살짝 꺾이면서 훨씬 더 공격적인 포지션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랫부분의 디테일과 맞물려서 되게 좀 건축적으로 섹시한 조화를 보여주고 있어요. 헤드램프의 모양을 잘 염두에 두시고 여기에 있는 이 라인을 잘 따라가 보면은요, 재미있는 사실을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이 라인이 데이라이트 오프닝 부분의 아랫부분을 잘 받쳐주고 있는데요. 데이라이트 오프닝까지 전체적으로 보면 헤드램프의 모양과 똑같습니다. 그리고 뒷부분에 와서 보면 리어 램프의 디자인과도 같은 큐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투르의 운전석에 앉으면 일단 더블유 십이 기통 엔진의 아름답고 우렁찬 소리를 etching으로 마감한 이 아름다운 디테일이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정말 보고 싶었던 디테일인데요. 바로 여기에 있는 십팔 케이 순금 카리스마 다이얼입니다. 이것은 버밍엄에 있는 주얼리 샵과 협업해서 만든 작품인데요. 재활용한 금을 쓰리디 프린팅 기술로 만든 것입니다. 그리고 이 금 디테일이 여기도 들어가 있는데요. 스티어링 휠 열두 시 방향에 보면 여기에도 순금 디테일이 들어가 있죠. 어, 벤틀리 바투르의 인테리어에서는 역시 친환경적인 소재들을 많이 선택할 수 있는데요. 스코틀랜드에서 온 어, 친환경 가죽, 그리고 이탈리아에서 온 태닝 가죽, 그리고 다이나믹 가죽 선택할 수 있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바투르를 만드는 과정이 벤틀리와 주문한 오너들 사이에서 끊임없이 일 대일로 이루어지는 대화라는 데 있습니다. 이게 가능한 것은 뮬리너라는 부서 때문인데요. 뮬리너는 이백오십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영국 전통의 코치 빌더고요. 벤틀리와의 역사는 천구백이십 년대부터 이어져 내려왔습니다. 지금은 벤틀리의 맞춤 수제작 전문 옵션을 전담하고 있는 부서고요. 안전을 저해하는 게 아니라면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거의 모든 것들을 다 이뤄줄 수 있는 마법 같은 부서입니다. 바투르의 보닛 속에는 무려 칠백사십 마력, 백이 킬로그램 미터의 최대 토크를 내는 더블유 십이 기통 엔진이 들어있습니다. 벤틀리를 상징하는 엔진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벤틀리가 마지막으로 그 엔진을 쓰는 차가 바로 바투르입니다. 동시에 이 차에는 이천이십오 년에 벤틀리가 출시할 벤틀리 최초의 순수 전기차가 앞으로 가지게 되는 디자인 큐가 아주 듬뿍 담겨있는 그런 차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지난 백 년을 심장으로 기념하고 앞으로의 백 년을 디자인으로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의미를 가진 너무 중요한 차가 이 바투르라는 뜻이겠죠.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라이프스타일 칼럼니스트 정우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